날씨가 너무 스산해요. 춥기도 춥고 오늘 바람이 미쳤네요. 오늘 이렇게 패딩을 입고 왔어요. 추워가지고. 날씨가 진짜 이상한 것 같아요. 이번 주는 내내 이렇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학교였습니다. 7시 반까지 왔는데 지금 7시 55분이거든요. 여기 선생님들 지금 미팅해가지고 저는 그냥 스태프룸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제 미팅 끝나고 오시면 스케줄 받고 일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화이팅! 점심 먹고 들어가는 길인데 막 비 오고 바람 불고 난리가 났어요. 날씨 왜 이래, 너무 추워. 요거는 매운탕 엄마 먹을 거. 다음에 나 글씨 쓸 수 있을 때 엄마가 사준다고 했지. 브레이든. 미나리를 먹기 위해서 이걸 샀습니다. 맛있어? 많이 먹어. 야채도 먹어야지, 나. 채소도 먹어야지 엄마 예뻐진다고 했지?
청경채 새우볶음을 할 겁니다. 마세요. Good morning 여러분. 오늘 아침에 바빠가지고 드레이크 밥을 못 줬어요. 그래서 지금 드레이크 밥을 주고 아침에 애들 먹은 거 치우고 저도 대충 먹고 다시 일을 하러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일하고 나서는 일 마치고 한 2시간 정도 있다가 저기 첫째 아이 하키가 있어요. 하키를 보고 집에 들어오면은 한 7시 반? 8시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바쁜 하루를 보낼 예정입니다. 이제 밥 먹을 시간 되면 이렇게 뛰어와요. 이렇게 뛰어온답니다. 가서 먹어. <laughs> 배가 고팠나 봐요.
아휴, 15분 만에 정리를 끝냈습니다. 이제 밥을 조금 대충 먹고 한 11시 반에는 나가야 돼가지고 11시 반에 나가고 12시부터 4시까지 일하고 그다음에 학회 갔다가 들어오면 될 것 같습니다. 짠 여러분, 제가 앉아서 커피 마시고 밥 먹고 하다 보니까 벌써 1시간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준비하기 전에 제가 한 몇 주 전에 DM으로 화장품 달바 잘 쓰고 계신다고 하면서 화장품 추천을 해달라는 DM을 받아가지고 제가 계속 막 해야지 해야지 하다가 타이밍이 안 생겼는데 지금 시간이 잠깐 나서 빨리 정리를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전 이렇게 닦는 토너 패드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그냥 한스킨 건데 한국 마트에서 그나마 가격 제일 괜찮은 걸로 저는 이거를 쓰거든요. 근데 이게 몇 개 들었지? 얼마 안 들었잖아요. 이렇게 막 개수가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하루에 하나씩 쓰니까 진짜 얼마 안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되게 비싸요, 은근히. 이게 한 20 몇 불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한 3통 쓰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근데 이게 모공 패드거든요. 딥 클리어 모공 패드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돌토돌하게 돼 있어서 땀을 많이 흘렸을 때나 이럴 때는 제가 이거를 쓰고 안 되겠다 싶어서 원래는 그 브랜드가 뭐였지? 무슨 로즈 해가지고 로즈 워터 이런 걸로 썼었는데 이것도 한국 마트에 있길래 가격이 조금 괜찮아서 독도 토너 이거를 그냥 평소에는 요거를 바르고 좀 이제 모공이 넓어졌다 아니면 피지가 많다 이렇게 할 때는 요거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전에는 제가 로션을 한 가지만 계속해서 썼었거든요. 한국에서는 무조건 클라란스만 썼었어요. 클라란스가 유일하게 저 피부에도 잘 맞고 그 안티에이징 해가지고 오히려 한국에서는 진짜 피부에 관리를 진짜 돈을 많이 들이고 했었어요. 막 에스테틱도 매주 가고 끊어가지고. 근데 여기 오고 나서 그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잠깐 관리를 놓고 있다가 이제 제가 집을 나오고 나서 다시 좀 관리를 시작한 케이스거든요.
근데 요즘은 한 브랜드만 쓰지 않아요. 이게 저도 약간 느낀 건데 이게 좋다고 해서 이거를 계속 썼더니 이게 어느 순간 예전에 그렇게 이렇게 내 얼굴에서 워킹 됐던 것처럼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전 요즘 약간 피부 상태에 따라 이렇게 돌려가면서 써요. 지금은 진짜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인데 그렇게 보이죠? <laughs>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인데 선크림만 발랐거든요. 기초하고. 근데 먼저 좀 바깥 활동을 많이 했다 하는 날은 요거 기미 이지듀 요거 세트로 약간 토너를 바르고 세럼을 바르고 크림을 바르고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보통 그렇게 바깥 활동을 많이 했다는 날은 요거 모공 패드로 모공을 한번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를 바르는 편이고, 그 다음에 아침에는 보통 그냥 요렇게, 이거는 저 아는 언니가 한국 갔다 오면서 올리브영 1위라면서 사줬어요. 근데 괜찮더라고요. 웰라쥬 리얼 히알루로닉 블루 앰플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이거 저기 한국에서 이제 받은 건데 한국 갔다 오신 분이 사주어가지고 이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근데 저한테 딱 처음 썼는데 여기가 반질반질해져가지고 잘 먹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진짜 아침마다 데일리로 쓰고 있고 이렇게 세트로. 그리고 크림은 보통 제가 아직도 요거를 쓰거든요. 이게 좀 밤에는 특히 아침에도 발라요. 그러니까 아침에 이렇게 토너 앰플하고 이거 바를 때도 있고 안 바를 때도 있어요. 이거는 그냥 러뷴 제가 맨날 맨날 계속 계속 쓰던 거. 이거는 아마존에서도 사실 수 있어요. 캐나다. 미국에서도 사실 수 있고. 그다음에 요거 라로슈포제 이것도 한번 올려줍니다. 건조, 요즘도 아직까지도 건조해요, 날씨가. 그래가지고 이렇게 올려주고, 그 다음에 좀 만약에 이게 트러블이 많이 났다 할 때는 요 라인으로 해줍니다. 러뷴 시카 오일 시카 카밍 크림, 이거 calming repair 크림인데 요 러뷴 요 진정 세트로 해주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되게 처음에는 엄청 수분도 많고 저한테 이랬는데 제가 이제 더 많은 거를 쓰다 보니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바르고 나면은 얼굴이 땡긴다까지는 아닌데 조금 약간 건조하다? 촉촉하지 않다는 느낌이 들어서 그 위에 저는 요거를 덧발라줍니다. 요거는 보통 좀 덧발라주는 용으로 제가 많이 쓰고 있어요. 요거는 좀 얼굴이 칙칙해졌다 싶을 때 비타C, 이것도 러뷴 거예요. 유자 비타C 캡슐 세럼인데 이렇게 안에 캡슐 알갱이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얼굴이 안색이 좀 칙칙해졌다 이럴 때 보통 요거를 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이것저것 많이 써가지고 딱 하나가 좋다. 물론 요것도 쓰고 있어요. 달바. 요거는 제가 늘 말씀드렸었잖아요.
이렇게 나눠져 있어가지고 좀 약간 꾸덕하고 향 좋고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기분 좋게 자고 싶다, 얼굴에 콜라겐을 좀 듬뿍 올려주고 싶다 할 때는 요거 수분 세럼이랑 그 다음에 요거 화이트 트러플 크림 해가지고 듬뿍 올려주고 잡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막 이게 딱 좋다 하는 거 없이 제가 써보고 괜찮은 것들은 계속 이제 제 피부 상태에 맞춰서 쓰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쓰는 것들은 저는 다 좋으니까 이거는 제가 요거 두 개 말고는 제가 지금 계속 계속 다 쓰고 있는 제품들이거든요. 요것도 처음 써봤다. 그리고 러뷴의 콜라겐 라인도 되게 좋아요. 근데 콜라겐 라인은 저는 보통 조금 더 좀 뭐라 해야 돼, 두껍다, 헤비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보통 그거는 겨울에 쓰려고 놔두는 편이고, 요즘은 요거 이지듀 기미 요거를 많이 쓰고 있는 편입니다. 저녁에 자기 전에. 네, 이게 다예요. 저도 사실 뭐 피부 관리라고는 막 딱히 하는 게 없어가지고, 그리고 진짜 뭐 모공이 막 미친 것 같다 <laughs> 할 때는 요거 리들샷 해가지고 위에 팩 한번 싹 올려주고 하면은 얼굴이 조금 정리되는 느낌이에요. 근데 제가 요즘 마라톤 끝나고, 아니 마라톤 시작하고 할 때부터, 달리기 시작할 때부터 약간 땀도 나고 하면서 여기 얼굴에 막 이것저것 나기가 시작했거든요. 그렇게 하고 이제 마라톤 끝나고 생리하고 막 마라톤 끝났다는 보상 심리에 막 과자랑 이런 거 먹었더니 좀 요즘 피부가 좀 많이 뒤집어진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다시 관리를 좀 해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 드린 거는 밑에 다 제가 다시 정리를 해드릴게요. 더보기란에. 다 한국이나 뭐 아마존, 여기 아마존에서도 다 쉽게 사실 수 있는 것들이라서 제가 공유를 한번 해봤습니다. 요즘은 특히 여기서도 한국 제품들이 엄청 많이 붐이 일어나고 코스코에서도 막 한국 코스메틱 제품들을 팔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써보시고 저는 잘 맞는 거를 쓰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사람 피부에 따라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서도 또 다르기 때문에 많이 써보시고 맞는 거를 쓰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이제 진짜 준비하러 갈게요. 짠! 저는 <clears throat> 마지막 쉬는 시간인데 여기 피자가 있어요. <laughs> 너무 먹고 싶은데 차마 내가 자주 오는 학교가 아니라서 못 먹고 있어. 보이죠? 저기 피자. 맛있겠다. 맛있겠죠.
오전에 밥을 먹고 왔더니 12시까지 와야 해서 <clears throat> 한 10시에, 10시 반? 10시에 먹고 <clears throat> 빨리 나왔더니 배가 너무 고파요. 샌드위치 싸왔으니까 하키 가기 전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한 15분만 있으면은 이제 애들 갈 준비하고 끝납니다. 시간이 좀 남아서 도서관에 책 반납하고 읽고 싶은 책이 여기 있다고 해서 잠깐 빌리러 왔습니다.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한번 가볼게요.
오전 내가 그렇게 좋은가?
네. 그게 왜요?
나도 그런데.
정말 파셨을 값이요?
그런 뜻이 아니잖아요.
오늘 계약서 쓰고 다음 주에 삽시다.
이제 그만 먹어야지.
오늘 사람이 지금 몇 시?
오늘 본완. 오랜만에 뛰었더니 너무 힘들어요. 빨리 뛰고 커피 마셔야지 이 생각으로 혼자 뛰었네. 원래 계란만 먹으려고 했는데 오늘 오후에 친구 집에 가거든요. 그래서 저녁을 먹는데 지금 이미 11시여서 계란만 먹으면 또 저녁을 한 5시, 4, 5시에 일찍 먹을 건데 좀 애매할 것 같아서 그냥 아예 빵이랑 약간 길거리 토스트 해서 먹을 거예요. 하필 치즈가 또 2개 남아가지고 2개 다 넣었어. 이거는 zero sugar, 뭐라고 하지? 스플렌다? 알룰로스 같은 그런 거예요. 조금만 넣어주고, 빵은 귀찮아서 안 구웠어요. 구워야 맛있는데 완성.
Who often finds herself caught in the middle of murder mysteries and big secrets. Nita Prose is the Toronto-based author of the #1 New York Times bestseller book, The Maid's Secret. Joining us now is author Nita Prose.
Do this. I loved my work in editing. And it really happened because my hotel, I came back in and I completely surprised the roommate who was cleaning my room. And I looked at her. She
우리 토마토 넣은 거. 토마토 알아? 너무 예뻐. 미쳤다. 센터.